하나 더 어, 실무 강의입니다. 아, 여러분들한테 실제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임대인들이 아, 세를 줬어요. 그런데 전 세입자가 주민등록을 이전하지 않을 때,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 동사무소 가게 되면, 주민자치센터에 가게 되면, 그죠? 확정일자 받고 전입신고 하게 되면 다 받아주죠. 거기에 전 세입자가 주민등록이 있어도 받아줍니다. 그럼 한 집에 두 명이 주민등록이 있죠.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? 그러니까 잠깐만요. 또 뭐가, 아, 뭐가 엄청 날라옵니다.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되면 전 세입자 주소를 빼야 되겠죠. 근데 전 세입자한테 전화해도 안 뺐을 때 어떻게 하겠느냐. 귀찮잖아요. 전 세입자의, 전 세입자의 뭐 뭐가 날라, 날라올 거 아닙니까? 아, 아, 정말 이렇게 찍는 중에도 어떻게 차단할 수 없나, 문자 저런 거를. 그래서 그럴 때는 하는 방법. 자, 제가 미리 이야기하겠습니다. 거주, 그것도 제가 그 내용은 뭐 옛날 같으면 말소, 말소 신청이라고 그래요. 주민등록 말소 신청. 근데 그거가 뭐 똑같은 용어로 바뀌어져서 거주 불명 등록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. 다시 한번요. 거주 불명 등록 신청서. 참 어렵죠. 이렇게 어렵게 바꾼지 모르겠어요. 주민등록 말소 신청서. 이렇게 하면 얼마, 굉장히 옛날에는 그거 있어요. 굉장히 쉬운데. 그러면 현 세입자의 주민등록 놔주고 전 세입자의 주민등록을 없애버려야 되니까. 근데 그 전 세입자가 협조를 안 해줬을, 안 해줬을 때입니다. 자, 그러면 소유자가 방문해도 됩니다. 임대인이, 집주인이 방문해도 되고, 현 세입자가 동사무소를 방문해서 아까 말대로 첫째, 거주 불명 등록 신청서를 작성합니다. 이 사람은 이 주소에 거주하지 않는다. 그런 얘기죠. 그럼 두 번째, 동사무소에는 결국 뭐예요? 사실관계를 파악을 하는 거죠. 그 집을 방문하든 아니면 이미 전입신고가 돼 있으니까, 한 주소에 전입신고가 두 개 돼 있으니까, 원래 여러분, 여러분 요즘에는 그러죠. 옛날에는 그 주소에 전입신고가 돼 있으면은, 아, 그 세입자가 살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살게 되면은, 어, 반드시 그 현 세입자의 동의나 확인을 받습니다. 전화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전 세입자가 전화도 안 받는다거나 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전입신고를 받아줘야 되니까, 그걸 거부는 못 하니까. 왜? 현 세입자가 중요하니까. 그래야 그때부터 확정일자 전입, 그 다음에 주민등록 이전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그 사실관계를 파악을 해서 그, 어, 이제는 그 동사무소에서 거주불명 등록을 하게 됩니다. 어, 거주불명 등록을 하게 돼. 거기다가. 그럼 그 사람 주소가 있든가 말든가. 그러면 어떻게? 주민등록 말소와 똑같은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. 그러면 집주인이나 그 다음에 현 세입자는 다른 여타 이제 그 사람 말, 주민등록상에는 자기가 주민등록 빼가든 말든 이미 말소된 상태니까 발쭉 뻗고 살 수가 있는 겁니다. 이거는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어, 현, 현장에서 발생하고 여러분들이 임대인들 특히 좀 임대인이 하는 게 좋죠. 어, 현 세입자가 또 가라 와라 하기 그러니까 임대인이 어, 시간 날 때 천천히 가가지고, 왜? 소유자는 항상 어, 소유자라는 거는 그 소유권 변함이 없으니까 가서 세입자를 위해서 해주시면, 해주면 좋으라고 합니다. 짧게 감사합니다.